아, 그 남성 온몸 퍼퓸인가? 갑자기 이것도 중간 걸면 뭔가 약간 딱 젖은 머리 연출이 진짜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찍으세요? 아, 이게 잠깐 앞모습 좀.
네.
컬크림이 아무래도 그 고정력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뭐 스프레이를 같이 쓴다거나 아니면 왁스를 믹스해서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3시간 해요.
너무 <laughs> 머리가 나만 하진 않으시겠네?
네. <laughs>
<laughs> 일단은 집에서 할 때는 분무를 안 뿌리는 게 낫겠죠.
네.
집에서 샴푸를 하고 머리를 충분히 털어줘요.
음. 네.
물기가 떨어지지 않게 다 털어주고 드라이기로 옆머리랑 뒷머리만 먼저 말려줘요.
네.
그 이유는 샴푸를 하면 우리가 두상이 둥글잖아요.
어.
그래서 물기가 다 아래쪽으로 떨어져요. 여기 이런데 흘러내리고 뒤에도 막 흘러내리고.
네.
그러니까 빠르게 옆이랑 뒤에를 먼저 드라이기로 말려주고 위에 수분을 남겨주는 거예요.
음.
가볍게 말려주면 돼요.
어.
말리고 거울을 보고 오늘 어떻게 스타일링을 할 건지 살짝 구상을 해보는 거예요.
음.
근데 성우님은 내린머리를 했을 때 너무 이마에 볼륨이 가라앉을 것 같아서 저는 이마를 좀 드러낼게요.
네.
가르마 스타일로.
음. 네.
가르마가 지금 오른쪽으로 갈라지잖아요.
네.
이쪽으로 자연스럽게 모양을 좀 잡아놓고 이런 식으로 모양이 좀 잡히거든요.
네.
이렇게. 이 상태에서 컬크림을 사용을 하는데 조금 충분히 짜도 돼요.
어. 네.
이게 손가락이라고 하나?
어. 엄지손가락이 상당히 기시네요.
아, 그렇게요.
어.
이 손에다가 충분히 비벼준 다음에
여기 거울 앞에 있는 카메라에
음.
이 손에다 비볐을 때는 손가락 사이사이에 다 묻어나 있잖아요.
네.
이거를 구겨줌으로써 꼼꼼하게 다 제품이 들어가죠. 처음에는 아마 구길 때 모양이 좀 많이 흐트러져요. 감정을 담아서.
벌써 뭔가 나온 것 같은데?
아, 이거 괜찮죠?
네.
이렇게 구겨주고 다 발라준 다음에 다시 거울을 봐요. 그 다음에 손가락으로 가닥가닥 다시 모양을 잡아주는 거예요. 여기 위에 부분 살짝 부스스한 것도 있죠?
네.
이런 것들 정돈 한번 해주고 옆머리도 살짝 정돈해주고 이렇게 하고, 가장 중요한 거, 요즘에 포인트 가닥가닥 이렇게 살짝 시스루한 느낌으로 좀 살 수 있게.
어. 오. 시스루한 느낌이 살 수 있게.
예.
시스루.
아, 예. 이게 컬크림이 볼륨이 좀 살기도 해요. 근데 고정력이 조금 약하기 때문에 스프레이를 머리를 약간 들추면서 뿌려주는 것도 좀 팁이에요.
네. 아, 아.
이렇게 살짝 너무 가라앉지 않게 그냥 위쪽으로 살짝 들춰주면서 뿌리고 이렇게 들춰주고 앞에도 살짝 뿌리고 앞머리.
음.
그리고 여름에는 아무래도 금방 수분이 날아가고 하기 때문에 스프레이를 조금 많이 뿌려주는 것도 좋아요.
네.
이런 오른쪽 부분 다 이렇게 넘겨서 하셔도 괜찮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이렇게 확 넘긴 머리보다 살짝 약간 M자를 조금 커버해주는 이게 성우님한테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여기 앞머리 쪽에도 같이 뿌려주고 그리고 스프레이 뿌릴 때는 이마에 묻으면 안 되니까 한쪽으로 가리고 뿌려주세요. 이렇게 하고 이제 다시 거울 보고선 재정비를 하는 거예요. 왁스로 바른 게 아니라서 약간 수정은 또 가능해요. 이렇게 발랐을 때는. 바닥바닥 조금씩 잡아주고. 아마 이게 밖에 나가도 이런 수분감 있는 느낌들이 좀 오래 유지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마지막에 스프레이를 좀 해줘야 된다는 거. 완성!
완성.
와, 연출이 진짜 잘
맨날 헤어 모델 촬영하다 보니까.
소님, 어떻게 웨트헤어 스타일링 오늘 받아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젖어 있네요. <laughs> 네, 젖어 있고.
네.
그리고
마음에 쏙 들어요.
느낌은 아직 wet하다. 그러니까 보이는데
그쵸, 맞아요. 네, 스프레이 뿌려놓고 해서.
머리에 진심인 편이네요.
네.
아주 좋아요.
머리는 잘 나와야죠.
좀 예약을 좀 널널하게 좀 해줘요.
아, 그래. 주 6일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다니까요. 너무 빨리 차서. 예약이.
되게 오리상이다. 안 좋은 거야?
오리 같다는데요, 저거?
아니 왜 오리 안 좋은 거야?
강아지, 고양이도 아니고 오리?
아, 강아지 고양이 아닌 것 같아. 왜 오리 귀여워요. 도날드 덕.
아, 진짜.
왜?
이렇게 하고 살짝 수분을 좀 더 나와갖고. 누구한테?
말씀 안 하죠.
센스 있네요.
약간 카페 느낌 살짝.
전에도 약간 이런 톤 아니었어요? 약간 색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네. 베이지 톤, 베이지.
맞아, 맞아. 되게 투어하면서 광고 좀 해줘요. 아, 자, 여기는 <laughs> 저희 쌤 선진헤어 선생님의 새로운 헤어샵이에요, 여러분. 여기는 1번, 2번, 3번. 아, 맞다. 여기 또 있어요. 짜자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너무 이거. 야.
이렇게 많아요. 그만할까?
아니요, 아니요. 더 신경 써준 게 낫다 이거.
들었죠?
근데 옛날에 웨트헤어 할 때 그 양동이 준비해가지고 했던 영상들 많이 떠돌아다녔어요.
저희도 봐가지고 그거 하려다가
예, 맞아요. 진짜 인스타 이런 데에서.
아니, 알겠는데 옛날 거 따라가지 마. <laughs> 새로운 트렌드를.
<laughs> 괜히 양동이 뒤집어 쓰기 싫어가지고.
아니야, 새로운 트렌드를 추구하자고. 나 여기 그런 가게잖아요, 그죠?
정수기 없나, 정수기?
근데 오늘
아, 진짜요?
네.
쪽이었는데 그 부분을 너무 잘 풀어주셔서 오히려.
그게 제일. 그러니까. 성우님이 리액션이 좋으셔서 그래요.
이제 와서 칭찬해줘.
아니야, 칭찬해요.
이제 와서 칭찬.